독립선언서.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.
오미크론 바이러스의 대확산으로 규모는 축소했지만 3.1운동의 숭고한 정신을 되새기고자 기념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3.1절을 맞아 국민 여러분께서는 국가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번 더 되새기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
1919년 기미년 오늘 우리는 일제의 총칼에 맞서 맨주먹으로 분명히 일어섰습니다.
나라의 슬픔을 그 무엇과 비교하리!
대한민국 만세! 만세!
평소에 3.1절 정신을 되새겨 볼 수 있는 기회가 잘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 이런 뜻깊은 자리에 참석하게 돼서 3.1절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3.1절에 어떤 의미 있는 사진을 남길까 같이 고민하다가 이제 3.1절에 만세운동 하면은 유관순 열사님이 떠올라서 같이 한 달 동안 준비하고 오늘 촬영하러 오게 됐습니다.
작년에 보물로 지정된 진관사 태극기를 그 포토존을 설치해서 그 어린이들에게 독립운동의 의미도 가르쳐주고 3.1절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그 행사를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.
만세 삼창의 소리를 잊지 않고 그 시대로부터 들려오는 소리들을 저희가 무관심하게 넘겨버리지 않고 해마다 기억하고, 네, 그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희도 처음 참가하게 됐는데 이런 행사가 지루한 게 아니라 젊은 분들도 오셔서 신나고 즐겁게 행사에 즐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오셔서 다음에는 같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그 순간 진짜 가슴이 뭉클해지더라고요. 정말 이 3.1 운동의 정신을 저희가 꼭 기억하고 정말 우리 후대에도 이 정신이 꼭 이어지기를 바랍니다.
대한독립 만세! 만세! 만세!